응? 쭌쭌이 한번 가봐. 나이스. 어, 쭌쭌이 <laughs> 미션 임파서블 같아, 약간 자세가. 어, <laughs> 잡았어.
엄청 빨라, 생각보다.
어.
빨리 잡아.
아, 근데 되게 어설픈데.
연습인데 잘 잡아.
아니, 기는 게 왜 이렇게 어설퍼?
연습 중이니까 그러지. 그지?
아이고, 쭌이 몸친가 이거 큰일이네 이거.
쭈니 한 번 더 잡아볼까?
어.
저기 쭈니 여기 있는데.
아니, <laughs> 스파이더맨처럼 왜 이렇게? 왜 이렇게 막, 뭐 이렇게 해? 쭌이야, 이게 뭐야?
<laughs>
<laughs> 어, 이상하게 이상하게.
잡았어.
근데 되게 잘 잡, 잘 가긴 가는데
어, 잘 가.
기는 게 이상해. 쭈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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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한번 봐줘. 쭈니야, 야, 쭈니, 쭈니야, 야,
심취했어, 저기.
쭈니야, 쭈니야, 야, 쭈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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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<laughs> 너 이거 이거 이렇게 안 되겠다, 씨. 쭈니야. 아하, 아유, 이게 이렇게 좋아? 어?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 <laughs> 이제 멀어서 안 가? 간다, 간다. <laughs> 너무 느려. 발은 되게 많이 움직이는데. 아! 너무 느려. 아, 어, 어.
어떻게든 잡아, 근데 가서. 어떻게든 가서 잡아.
잘했어, 쭈니.
쭈니 잘했어.